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모두 지난 일주일도 다 잘 지냈나요? 대답이 없군요. 잘 못 지냈나 보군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지난 일주일도 잘 지냈나요?
네.
정말로 잘 지냈나요?
네.
저는 우리 당찬교회 친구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친밀한 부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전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떠나 있어도 생각나는 사람이 바로 우리 당찬교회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해서 학교의 친구는 경쟁 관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친구가 잘하면 자신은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런 경쟁 관계가 극복되어야 하고 변해야 할 우리의 모습이기는 하지만 현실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당찬교회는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가장 좋은 것은 같은 학교를 다니는 친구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 내 옆에 앉은 친구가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이 오지는 않습니다. 맞죠? 예를 들어 소연이가 1등 했다고, 예를 들어서요. 소연이가 1등 했다고 영희가, 황보영 친구가 내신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잖아요. 맞죠? 학교가 다르니까. 그러니 서로가 부담 없이 만날 수 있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당찬교회 친구 여러분, 다시 한 번 더요. 사랑하는 당찬교회 친구 여러분, 대답이 없네요. 다시 한 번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찬교회 친구 여러분.
네.
<laughs> 제가 여기 대답 안 하고 몇 번 적어놨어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찬교회 친구 여러분,
네.
옆에 앉은 친구를 축복해 주십시오. 서로에게 조금만 더 다가가 주십시오. 옆에 앉은 친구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더 마음을 열면 우리 당찬교회가 정말 재미있는 부서가 될 수 있습니다. 옆에 앉은 친구에게 사랑합니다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우리가 예배 전에 세 가지의 찬양 영상을 보았는데, 기독교는 어디서나 항상 그 나라의 문화와 모든 것을 이끌어왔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연예인들도 기독교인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릴 때부터 노래 부르는 것, 또 율동하는 것, 이런 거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가수로서 노래 부르는 것, 또 춤추는 것, 또 악기를 다루는 것, 남들보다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우리 당찬교회 친구들이 소극적으로 가만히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꿈과 끼를 마음껏 발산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약성경을 공부하는 세 번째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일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말씀. 아멘. 앉으시고요. 구약성경을 세 번째로 공부하는 시간, 오늘은 신명기의 말씀을 생각해 보려 합니다. 우선 신명기는 전체가 34장, 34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는 레위기, 구약성경의 세 번째 책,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레위기에 이어서 다시 주어진 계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새로운 계명이 아니라 새롭게 바뀐 시대에 맞춰 주어진 계명, 다시 주어진 계명입니다. 왜인지는 다 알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빠져나와서 오래 걸려도 1년에서 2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그 가나안 땅을 40년이라는 시간을 보낸 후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많은 설명이 필요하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벌로 40년이라는 시간을 광야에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40년이라는 시간은 애굽을 빠져나올 당시의 세대가 모두 죽고 새로운 자녀들이 자라서 어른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니 시내산에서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새롭게 가르쳐야 할 필요성이 생겼고, 그에 따라 모세는 모압 광야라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가르치게 된 것입니다. 신명기에 대한 간략한 소개는 이쯤 하고요. 이 신명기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혹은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으로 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현재도 쉐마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말씀입니다. 사실 쉐마의 뜻은 들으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본문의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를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물론 히브리어입니다. 화면 한번 넘겨주시죠. 한 번 넘겨주세요. 누르면 주세요. 여기에 사진으로 작은 상자들이 붙어 있습니다. 이 상자는 현재도 이스라엘을 여행하면 유대인들의 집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으로 메주자라고 합니다. 그냥 평범해 보이는 이 상자의 앞에는 W 같은 쉰이라는 히브리어 알파벳이 새겨져 있는데, 이 글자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의 엘 샤다이에서 전능하신이라는 샤다이의 첫 글자라고 합니다. 즉, 이 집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으로 이 글자가 새겨져 있는 것입니다. 혹은 어떤 분들은 쉐마 이스라엘의 쉐마 첫 글자를 쉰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메주자는 사진과 같이 각 집의 문설주에 비스듬하게 붙이고 그 상자 안에는 쉐마라고 알려진 신명기 6장에서 9절까지의 말씀 혹은 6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혹은 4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두루마리로 만들어 넣어둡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 뒤에 기록된 9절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목사님 한번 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을 보시고요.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6장 9절 말씀. 아멘. 이 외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테필린이라는 작은 상자를 만들어서 손과 머리에 묶어서 표시하도록 했고, 머리 위에는 키파라는 것을 쓰도록 했습니다. 작은 접시 같은 모자입니다.
목사님이 키파까지는 구했는데 테필린은 너무 비싸서 구하지는 못했습니다. 대략 그 당시에 15만 원 정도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아무튼 머리에는 창이 없는 접시 같은 모자를 쓰고 손목과 이마에는 테필린을, 그리고 집의 문에는 메주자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테필린과 메주자 상자 안에는 항상 쉐마의 말씀이 들어 있었습니다. 책장마다 상징, 독을 발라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냥 책장에 독을 발라두었다는 것 때문에 이 책을 소개하는 겁니다. 그래도 이 책 장미의 이름이라는 책은 유명한 고전이니까 꼭 읽어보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사람들은 이 수도 원장이 발라둔 그 독 때문에 책을 읽다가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 책에 독이 아닌 꿀을 발라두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책에 꿀을 발라서 아이들에게 주는 민족이 있습니다. 바로 유대인입니다. 물론 모든 책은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율법책에, 성경에 꿀을 발라서 아이에게 전해줍니다. 그러면 아이는 그 책에 발린 꿀을 맛보겠지요. 그러면 아이의 아빠가 아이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꿀처럼 달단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도록 하기 위한 유대인들의 상징 교육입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상징적인 방법으로 교육을 하기도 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조금 전에 언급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이 메주자는 유대인들이 집에 들어가고 나올 때마다 입을 맞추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겠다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 하루도 살겠다는 다짐인 것입니다. 지금은 유대인들이 테필린을 일반적으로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예배 드릴 때나 기도할 때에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그러나 이 역시도 손목과 이마에 붙이는 테필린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와 손에 가까이 하겠다는 상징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메주자는 지금도 이스라엘을 여행하게 되면 호텔의 각 방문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 유대인들은 이와 같은 상징적인 도구를 가지고 사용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는 것을 계속적으로 되새기기 위한 것입니다. 어쩌면 아무런 생각 없이 무의식적으로 메주자를 지나칠 수 있고 또 입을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징적인 행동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한다는 민족의 정체성을 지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는 기독교인들은 유대인들과 같이 메주자나 테필린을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신명기의 강조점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이 모세의 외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반드시 반드시 들어야 한다는 간절한 당부의 외침이자 준엄한 명령이었습니다. 이 명령은 예수님을 고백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비록 메주자나 테필린은 사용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동일하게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가까이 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신명기의 말씀, 당찬교회 친구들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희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평생에 떠나지 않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신명기의 말씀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무엇보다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하고 들어야 한다는 것을 다시 생각합니다. 유대인들이 여전히 다양한 상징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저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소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